시간 흐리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오늘은 대망의 대망의 2025년 첫 현대가 더비입니다.
현대가더비.
굉장히 긴장되는 마음으로 왔는데요.
아우, 소리 들리시나요?
지난번에 저희 우리 아들내미가 시윤이가 문어가 되어서 <laughs> 승리팀을 예측하지 않았습니까?
어.
오늘 울산 안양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?
저기 보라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.
어? 진짜?
취소해, 너.
<laughs> 보라팀이 이길 것 같나요?
네.
조용히 해.
아주 대단했죠?
네.
이번에는 과연 전북과 울산 어떤 팀이 이겼을지 우리가 한번 물어보지 않았습니까?
이번에도
제가 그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과연 맞추. 시윤, 안녕.
안녕.
이번에 울산이랑 전북이랑 또 축구 대결을 한대. 초록팀이랑 파랑팀이랑 과연 누가 이길까요?
울산. <laughs> 울산.
<laughs> 좋은데요. 시윤아, 여기 보고 울산 화이팅 해줄래?
울산 화이팅. 전북은 안 화이팅.
<laughs> 좋아. 누가 이길 것 같나요?
울산.
<laughs> 초록팀 한꺼번에 얘기해.
응. 싫어.
과연
울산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울산. <laughs>
<laughs> 자, 오, 시윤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시윤, 여기 봐줘.
네.
네. <laughs>
시윤이의 문어가 또 승리를 예측할 것인지 울산으로 예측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짜잔. 오늘도 똑같은 곳으로 입장.
호랑이굴로 갈려있어.
<laughs>
나 줄이 너무 길어서.
그냥 <laughs> 빨리 왔습니다.
옆에 아나운서님 예쁘네.
<laughs> 아, 저분.
예쁘시네.
네가 더 이뻐.
봐봐.
이 자리가 참 좋네요. 요렇게도 봐지고 요렇게 커플과 스카이 TV겠죠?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마킹 후보 <laughs> 유니폼 마킹 후보 보야니치 선수.
아니, 선수를 찍는 건가요? 지금 아나운서분을 찍는 건가요?
미안. <laughs> 또 저도 여기 네, 특별히 레간자 단디 입고 왔습니다. 승료의 아이콘 레간자. 오,
네, 계속해서 선수단 경로를
올 시즌 첫 현대가더비 누가 이길 것인가?
당연히 울산이지.
당연히 울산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.
네, 계속해서 사진
하지만 레간자가 응원하면 다 됩니다.
네.
걱정 마십시오. 믿으십시오. 레간자와 지금 우리 쉬운 문어가 지금 울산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긴장이 되시나요?
네, 아직 긴장이 되네.
좀 긴장되는가 보네.
독립유공자의 후손이자 광복회 울산광역 둘, 셋 시축이라고 외치면 함께 시축을.
나이스! 오! 와! 분위기 좋은데요.
어머! 저 뭐야? 어머!
나이스! 윤재성!
나이스! 오! 나이스! 수비!
해방될지 몰랐으니까. 알면 그랬겠나?
오! 와, 나이스! 와, 안 들어갔나? 와. 저 깃발 든 사람 왜 저러는데? <laughs> 너무 뭐라는 거야, 이거. 나이스! 아하! 와, 강상 오늘 잘한다. 어머사! 와, 이거는 이게 엄원상 선수가 <laughs> 부상에서 회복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화나는 것보다 선수의 이제 안위가 걱정이 되죠. 이런 거는. 다행이다, 그래도. 자, 응진골 갑시다. 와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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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반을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장난 아니네. 이제 후반은 확실하게 골을 넣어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응원을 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보야니치의 활약은 대단하구만. 와! 골이 안 터지네요. 와! 대박! 대박! 우와! 우와! 대박! 대박! 보야니치! 와! Good shot! 와, 진짜 벼락 같은 슈팅이었어. 와! 와, 와! 대박이네, 와. Nice, nice! 와, 멋있다.
가까이서 보니까
아?
더 예쁘네.
경기 공식 관중수는 26,300개 출근하기 위하여 울산 문화 정확한 킥, 영리한 경기 운영으로.
와, 보야리치, 와. 과연, 과연. 자, 이제 90분.
울산 HDFC
오케이, 잘 버티고 있습니다. 하지만, 슛 때린다. 오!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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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. 됐어. 아하. 와. 긴장감이 장난이 아닌데요, 지금. 약 1분 남았습니다. 1분, 1분. 끝났다! 예! 와, 끝났습니다. 와! 승려! 와. 잘 갔어요! 잘 갔어요!
최선을 다한다. 승리하는 경기의 주인공을 주십시오.
아, 굉장히 맵네요. 역시 라이벌 저는 맵다. <laughs>
팬 여러분, 우리 전사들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수고했어요.
90분간 시습니다. 차렷 인사!
가시죠. 네, 오늘 울산 HD 승리 축하드립니다. 아, 어쨌든 오늘 기분 좋은 승리 했고, 저희 이제 다음 주 굉장히 좋은 소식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죠.
완전,
네, 지금은 여러분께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다음 주 영상을 통해서 확인이 되실 겁니다.
저도 너무너무 기대되는데.
네, 다음 주는 드디어 저희가 이제 울산 HD 대표 유튜버로서의 역할을 조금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감격.
아주 감사하게도, 네, 그렇죠.
음, 감히 우리가, 저희가 <laughs>
감히 우리가 항상 이제 우리 영상 봐주시는 또 울산 또 인사해 주시고 하시는 울산 팬들 덕분에 또 좋은 일이 생겼네요.
덕분에
어쨌든 자, 다음 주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어쨌든 승리 축하드리고 전북 현대 팬분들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
근데 시윤이가 또 맞췄어.
예. 시훈이가 역시 시운 문어의 지금 엄청난 지금 승리 예감 적중률 아닙니까 이거 지금. 와, 좋습니다 지금.
좋은데?
자, 어쨌든 수고하셨고요. 이제 인사해 주시죠.
다음에 만납시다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